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사마귀라고 합니다. 네, 이번 시간부터는 바로 AGMA 표준 설계에서 바로 굽힘 피로 강도를 갖다가 비교를 하는 이런 허용 굽힘 강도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즉 허용 굽힘 강도는 다른 말로 뭐냐면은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. 즉 굽힘 강도의 임계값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. 굽힘 강도의 임계값, 허용 굽힘 강도다라고 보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허용 굽힘 강도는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Strength Bending Allow, 즉 다시 말해서 허용할 수 있는 굽힘 강도라고 말하는 거예요. 즉 식으로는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서 이 NF는 다른 말로 안전계수를 말합니다. 안전계수 라는 거 알아두고, 그럼 SE, KN, KR, KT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SE입니다. 얘는 메가파스칼인데 뭐 반복 굽힘 강도라고 일단은 되어 있어요. 반복 굽힘 강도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봐야 되는 녀석은 말이야, 즉 이 HB라고 하는 녀석이 있거든. 이 HB가 바로 뭐냐면은 바로 브리넬 경도라고 하는 건데, 브리넬 경도, Brinell hardness라고 그래. 즉 피니언의 경도랑 기어의 경도 총 두 가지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 반복 굽힘 강도 역시 두 개가 나와야 된다. 두 개. 아시겠죠? 두 개가 나와야 돼. 두 개. 자, 두 개가 나와야 되거든. 그래서 다른 말로 두 개가 뭐 어떻게 나오냐면은 바로 이렇게 나와야 된다 이거야. 즉 SE의 피니언 하나랑 SE의 기어 하나랑 총 두 개가 나와야 된다는 사실을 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반복 굽힘 강도는 두 개 나와야 돼. 즉 HB 피니언 하나랑 HB 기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두 개가 나와야 된다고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는 굽힘 강도 수명계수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굽힘 강도 수명계수. 즉 이 친구는 일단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은 바로 이 KN은 다음과 같은 식으로 설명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봐라. 얘도 총 몇 개 나오냐면 두 개가 나와야 돼. 왜냐면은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사항이 하나가 있거든요. 주의해야 될 사항이 이 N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절대로 익수가 아닙니다. 얘는 뭐냐면은 바로 기어의 회전수를 말해. 회전수. 회전수, relevant를 말합니다. 회전수, relevant. 아, revolution. Revolution이 뭐야? Revolution. 자, 그럼 한번 보여줄게. 그러면은 다른 말로 이 N은 다른 말로 회전수니까 피니언의 수명 또는 기어의 수명이 되겠죠. 그러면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즉 K N인데 피니언일 때 하나랑 K, N일 때 기어일 때 하나랑 총 두 개가 나와야 됩니다. 총 두 개가. 자, 따라서 이 N은 회전수이기 때문에, 즉 피니언의 회전수일 때 하나랑 기어일 때 회전수일 때 하나랑 총 두 개가 나와야 됩니다. 즉 얘가 바로 뭐냐면 피니언 회전수, 얘는 기어 회전수. 다른 말로 회전수를 수명으로 바꿀 수도 있어. 이것만 알아도 뭔 말인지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는 이 속도비라고 하는 녀석은 다른 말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기어 수명분의 바로 피니언 수명이다라고 쓸 수가 있고요. 그러니까 피니언 입수분의 기어 입수다라고 칭하는 건 덤입니다. 알아도 알겠지? 참 신뢰도 계수가 있어요. 이때 이 R이 다른 말로 뭐 몇 프로다라고 하는 거를 그냥 0. 얼마 얼마 얼마로 바꿔가지고 신뢰도 계수를 차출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신뢰도 계수는 한 개만 갖다 구하면 돼. 한 개만. 자, 그럼 온도 계수 120도 이하일 경우에 항상 온도 계수 1로 잡는다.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이게 AGMA 표준 설계에서 허용 굽힘 강도를 일단은 뭐 말하는 거고요. 여러분들이 이 AGMA 표준 설계 허용 굽힘 강도가 뭐 나와 있으면은 바로 이걸 갖다 적용을 시켜줘야 됩니다. 즉 표면 강도 설계가 아니라 굽힘 강도 설계를 갖다 두 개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건데, 여기서 굽힘 강도 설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은, 자, 굽힘 강도 설계입니다. 자, 굽힘 강도 설계는 시그마 bending이라고 하는 게, 즉 S 그 다음에는 bending R 허용 굽힘 강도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된다 이겁니다. 그 말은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이걸 만족시켜야 돼. 즉 시그마 bending 그다음에 피니언, 즉 피니언의 굽힘 응력이 그냥 피니언의 허용 굽힘 강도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고요. 그 다음에는 bending 기어, 기어의 굽힘 응력이 기어의 허용 굽힘 강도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된다 이겁니다. 자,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뭐가 나올까? 바로 피니언의 안전계수와 기어의 안전계수가 나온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기에 굽힘 강도 설계예요. 뭔 말인지 알겠지? 여기에 다야. 따라서 여러분들은 이 AGMA 표준 설계 허용 굽힘 강도에서 일단 이렇게 다 구해놓고요. 그 다음에는 저번 시간에 했던 AGMA 표준 설계 굽힘 피로 강도를 갖다가 다 구한 다음에 이렇게 비교를 해가지고 피니언과 기어의 안전계수를 구하면 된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뭔 말인지 아시겠죠? 이게 다야.